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농막이나 뭐 비닐하우스로 만든 창고 뭐 그런 비닐을 씌웠을 때 그 비닐을 한 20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원래는 제가 이제 너무 게을러서요, 이 비닐하우스를 지은 지가 봄해진 것 같은데 이제서야 이제 차광막을 씌우려고 오늘 사왔습니다.
아, 예.
자, 시끄러워서 잠시. 자, 제가요 비닐을 씌우고, 원래는 이제 비닐을 보호하고 이제 여기 안에 뭐 자재를 놓았을 때 햇빛에 발하지 말라고 비닐을 씌우고 그 위에 갑바 있잖아요. 갑바를 씌우고 그 위에 90%짜리 차광막을 씌우려고 했습니다. 3겹짜리, 아니 3겹으로. 근데 이제 계획이 바뀌었어요. 왜냐면 그렇게 하게 되면은 갑바를 한번 또 씌워야 되고 또 차광막도 한번 더 씌워야 되고, 그러면 일이 두 번 해야 돼요. 두 번. 그리고 그래서 제가 요 차광막을 사왔습니다. 자, 이게 이제 99%짜리, 말은 99%라고 하는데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98%짜리 정도 될 거라고. 이게 두 겹입니다. 두 겹. 그러면 98% 두 겹이면 뭐 100%도 넘고 거의 100% 안 돼. 그래도요 햇빛은 조금 들어올 것 같고요. 속 안에 이제 저런 종이 박스나 뭐 스티로폴 박스나 뭐 그런 거를 넣고 저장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고요. 일단 이 제가 두께를 만져보니까 되게 두껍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제 참새 같은 게 이 비닐을 잘 뚫지는 못할 것 같고요. 제가 두 번 일을 할 걸 가지고 이제 한 번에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이 차광막을 사왔습니다.
아우, 신경 꺼.
자기야, 차광막이 이제 여기는 녹색이고 여기는 검은색이야. 그러면은 자기 생각에는 어떤 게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아?
보기에는 초록색이 있었으면 좋겠어. 어? 예쁘잖아. 맨날 검은만 보니까. 근데 그냥 검정으로 밖에 나오게 해야지 덜 삭을 것 같아.
맞아. 사장님도 그런데 아까 제가 저기 농자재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봤는데 어떤 사람은 녹색으로 씌운 사람도 있고 이제 어떤 사람은 검정색으로 위로 나오게 하는 사람도 있다, 상관없다 라고 말씀을 하긴 하셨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햇볕에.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녹색이 이제 비닐하우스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농막이나 비닐하우스나 되게 이뻐요. 그지? 이뻐 보이고 와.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녹색이 위로 가게 되면 이 녹색 차광막이 색이 빠지면서 금방 삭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차광막이 검은 쪽이 위로 올라오게 되면 이제 녹색보다는 훨씬 더 이제 색도 안 빠질 거고 오래 갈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 검은 부분이 위에 쪽으로 가게 이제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후.
아, 이제 덮어 이제.
근데 여보,
어?
문장은 언제 하나?
자, 그러면은요, 자기야 미안한데, 아우, 요즘에 덥고 힘들고 일도 많고, 이제 이 차광막만 이번에 바로 씌우고, 이 비닐로는 봄에, 비닐하우스는 봄에 졌으니까 차광막을 이제 여름에 지니까 문은 가을이나 겨울이 아니면 내년에 질까?
어? 네, 겨울에? 헐.
자,
안 돼.
제가요 이 차광막을 지금 씌우는 이유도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자, 여기 딱 보면 시래기 보이죠? 시래기. 여기 컨테이너 안에 아우 에어컨이 빵빵 돌아가고 있는데 그 속 안에 뭐 스티로폴 박스며 뭐 자재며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재를 갖다가 싹 옮기기 위해서 이제 차광막을 씌우겠습니다.
돌이 다가워.
어휴, 이게 딸려 올라가려나?
글쎄. 더 땡겨.
아우, 안돼, 안돼.
어?
좀 들어줘봐.
야. 어. 끈다, 이거?
어?
꺼!
어. 자, 일단요, 끈을 이용해서 차광막을 한번 반대로 넘겨주고, 위에서 이제 앞쪽에 하우스 패드에 패드 스프링을 이용해서 앞쪽을 먼저 물어주겠습니다.
자, 이쪽 물고.
아이고 아이고.
자기야, 차광막 되게 두꺼워.
그 스프링 물려?
물리는데. 어우, 자기야, 땀 보여?
저 끝에가 지저분하네.
지금 비닐하우스의 열기가 지금 꼭대기로 다 올라서 더 더워.
땀이 막 떨어지네. 근데 여보, 저 끝에가 지저분하다.
이거?
라이터를 지질 수도 있고.
아유, 괜찮아. 너톨너톨 이쁜데 뭘. 야, 나는 이 차광막이 되게 두꺼워가지고 안 될 줄 알았는데 지금 이 비닐을 한 겹을 갖다가 이제 패드가 광이 아니고요. 되게 넓은 광폭이 아니고 일반 25mm 하우스 질 때 쓰는 일반 패드입니다. 패드인데 비닐로 한 겹이 겹쳐져 있고 그 다음에 두 겹짜리 차광막이 하나 씌워져 있는데 그 위에 차광막을 한 겹을 더 해도 패드 사이로 이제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더워. 정신없으니까 이거 잘랐는지 안 잘랐는지 생각도 안 나. 어우, 더워 죽을 것 같네. 자, 이제 패드를 이용해서 한쪽을 다 해주었고요. 거의 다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꺼봐. 라운드 끝을 이제 패드 스프링을 이용해서 패드에 라운드에 이제 이 차광막을 고정을 했고요. 이제 굴리면서 가겠습니다. 자기야, 이수나 굴려봐. 굴려. 어우, 무거워.
나도 해야 될 것 같아.
이수나 굴려봐.
야.
굴려. 야, 차광막이요. 되게 무거워요. 이거 굴러가지도 않아. 아우.
어떻게 이거 나 할까?
아니, 자, 이렇게 굴리면서, 아우, 굴려봐.
잠깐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안 굴러가.
무겁지?
자, 굴려. 자,
자.
굴려, 굴려. 어.
야, 두껍긴 두껍다.
올려!
어?
자, 자기야, 나 해줘봐.
어?
아이, 나봐. 야, 차광막이요, 어마어마하게 무거워서 이제 저의 힘으로는 안 되니까 이제 집사람하고 이제 셋이서 저기 어린애랑 같이 일단 굴리겠습니다. 자, 지금요, 이 비닐 하우스가 한 길이가 12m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3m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처마가 있는 부분입니다. 처마가 있는 부분이고, 이제 이 비닐하우스가 한 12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차광막을 왼쪽하고 오른쪽을 이제 밸런스를 잘 맞춰서 이제 펴주고, 차광막은 그냥 힘으로만 당겨서 클립으로 이렇게 물어주어도 이제 차광막이 살짝 늘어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세게 올라가서 당기지 않아도 이제 여기서 당기면서 클립을 물어줘도 충분합니다.
계속 찍어?
찍어봐.
클립 있어야지. 거기 있어?
있어, 여기 다. 자, 먼저 체결됐던 이제 클립을 하나씩 빼갖고 당기면서 물어주고, 또 이쪽에도
예쁘게 찢어.
이제 당기면서 물어주고. 아, 가위가 왜 이래.
안 들지?
됐어.
그럼 요 앞에는 뭘로 씌우지?
뭐?
요 앞에.
어디?
요 앞에. 요걸로 씌우는 거야?
어?
여기 지금 앞에 정면.
이거 다시 위로 올려야 돼.
허허. 알았어.
또 부러지고, 또 하나를 빼서 당기고 물어주고. 예, 먼저 이 물려있던 클립을 한꺼번에 다 풀리면 비닐로가 당겨 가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한 개를 풀르고 한 개 물어주고 한 개 풀르고 한 개 물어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또 빼고 당기고 물어주고, 또 빼고 당기고 물어주고. 자, 그러면은 천장하고 양쪽 끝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자, 자기야, 차광막 금방 씌우지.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한 걸 싸게 싸게 좀 해주지.
더워서. 자, 그러면은요, 이제 천장은 끝났으니까 양쪽 측면하고 이제 밑쪽을 하면 됩니다. 자, 제가요, 이 차광막을 씌우는 거를 또 이제 뭐 뒤에 쪽은 처마, 저쪽에 그냥 일반 마무리, 그리고 또 차광막을 다 씌우는 거를 또 똑같이 보여주면 이제 좀 예전에 비닐하우스를 짓고 비닐로 씌우는 영상을 제가 찍은 적이 있거든요. 이 차광막을 씌우는 방법은 그 비닐을 씌웠을 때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뭐 괜히 똑같은 거 영상을 똑같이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일단 제가 마무리를 하고요. 좀 이따가 완성되었을 때 이제 어떻게 완성이 이쁘게 되었고 이제 비닐하우스 속으로 들어갔을 때 얼마나 깜깜하고 환한지 그것도 잠깐 보여드리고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이유는 이제 일반 비닐하우스 있잖아요. 비닐하우스를 짓고 비닐을 씌웠을 때 이제 0.1mm 비닐하우스 비닐로 이제 씌웠을 때는요, 수명이 잘해야 5년에서 6년, 진짜 잘 쓰면 7년 그 정도 가고요. 이제 99%짜리 차광막 같은 걸로 사용을 하잖아요. 사용을 하면 이제 길게 가면 한 10년 이상 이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99%짜리 차광막 하나만 비닐 위에다 덮어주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속에 뭐 잠자리나 뭐 벌레 같은 게 왔다 갔다 하고 위에 까치나 이제 조금 큰 뭐 까마귀나 그런 게 앉잖아요. 그럼 비닐가 다 뽕뽕뽕뽕 빵꾸가 나요. 그래서 이제 그 비닐에 빵꾸가 나면 비도 새고 이제 물도 새고 이제 오래 못 가기 때문에 저는 99% 짜리 차광막 두 겹으로 된 것을 사왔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만져보면 진짜 두껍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웬만한 새가 와서 점프 점프를 하지 않는 이상 비닐가 이제 구멍이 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제가 차광막 두 겹짜리를 비닐 위에다가 덮어 씌워 놨잖아요. 그러면은요, 이 하우스 있잖아요. 하우스 지어놓은 거 제가 죽는 날까지 거의 비닐 교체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그거는 뻥이다 이거 진짜. 제 생각에는 비닐가 최하 15년에서 20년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 두꺼운 차광막으로 씌웠고요.
간단하게 말하라니까 또 막 말이 많아. 나 진짜.
자기야, 이렇게 더워봐. 막 땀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게 아니고 말이 많다고.
자, 그러면은요, 이따가 이제 마지막 완성된 모습 이제 보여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맨날 구박 먹어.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마무리를 하고 이제 차광막을 씌운 모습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기야, 지금 내가 이거 펜트 스프링을 끼는데 깜깜해서 잘 안 보여.
응? 응.
근데 그거는 어때?
이거는?
대낮이지?
잘 보여.
거짓말이야 이거.
야, 어떻게 저렇게 길바닥이 환하게 나오지?
아, 지금 몇 시야?
지금?
응.
모르는데. 봐야 알지, 시계를.
내가 봐줄게.
8시 넘었어.
봐봐.
8시 5분.
보여?
안 보여.
보여?
얘는 안 보여?
난 보여.
보일라 한다.
네.
아, 됐어. 8시 5분이야.
아니 맨날 깜깜하다고 그러고, 어? 영상을 보면 맨날 화내잖아. 기분 나쁘게.
와, 드디어 완성.
드디어 완성이야.
그거만 잘라, 커팅하면 완성.
자, 드디어 2시간 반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아우, 혼자.
응.
뭐, 옆에서 시단은 해줬지만, 아,
아우. 아우.
이렇게요.
여기 사다리 좀 치워봐. 여기 또 괜히 저기니까.
내 설명을 해줄게.
응, 입구.
자, 여기 한번 봐봐. 자, 여기 앞쪽에도 이제 차광막이 아주 짱짱하게 주름 없이 이제 설치를 했고요. 측면하고 자, 여기도 이제 다 씌웠습니다. 헤드를 위쪽에 아래쪽에 다 해주었고요. 이제 뒤에를 보면 이거 처마 보여, 자기야?
보이지?
처마 좀 잘 보이게 한번 해줘봐.
응.
지금 이제 이 위에 쪽에는 처마로 돼 있는데요. 처마 부분도 차광막으로 모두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자, 자기야, 진짜 마무리 되게 깔끔하게 됐지?
응. 응.
자, 이렇게 이제 차광막을 깔끔하게 처마 부분도 마무리하는 방법은요, 제가 이 비닐 하우스를 짓고 비닐을 씌우는 영상을 이제 이 영상이 끝나면서 링크로 같이 걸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확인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비닐을 씌우는 거나 차광막 씌우는 거나 똑같으니까요. 자, 그러면 점심때 같아?
점심 때 같네. <laughs> 야.
자, 거짓말 아니고 해 떨어진 지가 오래됐고 지금 이제 깜깜합니다. 깜깜해 지금 거의.
자, 그러면 이 차광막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아, 여기서도 환하게 보이면 어떡하냐 이거.
저 안에? 환하게 보이겠지?
설마. 여기가 문 입구인데 문은 제가 한 가을 정도는 이제 시간 나면 내년에 해든지 하겠습니다. <laughs> 나가. 야, 자기야.
어, 어머, 어머, 여보.
확실히 깜깜해 여기가. 안 보여?
여기는 아닌데?
자, 여기는 비닐하우스 아니고요.
암흑이야.
암흑이야?
응. 자기 얼굴 안 보여.
자, 지금 이렇게 이제 99%짜리 두 개를 씌워놨기 때문에 속 안에는 이제 햇빛이 조금 안 들어와도 되게 깜깜한데 낮에는 괜찮은데요.
와. 그치.
지금은 잘 안 보여?
응, 지금 저녁이라 그런가 봐.
그러면 비교가 되겠네.
어우.
자, 그러면
이거 봐. <laughs> 더워.
더워 죽겠어. 자, 그러면은요, 이제 제가 이제 이 이제 자재 창고를 지어놓고 비닐을 씌웠잖아요. 씌웠고 제가 농사를 접는 날까지 비닐을 교체 작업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99%짜리 차광막 두꺼운 거를 갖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자기가 생각해도 이거 나 농사 접을 때까지 비닐 교환할 일 없을 것 같지?
응, 그럴 것 같아.
자, 저희 원두막도 99 갑바 얇은 거 하나랑 95%짜리 차광막을 씌워놨는데 한 6년째, 아 6년이 아니구나.
짱짱해.
거의 한 8년째? 9년째? 8년.
짱짱해, 짱짱해.
8년째예요. 비닐이 삭지도 않고 아주 짱짱하게 비닐이 새 것처럼 현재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응.
요 99% 두 겹짜리는 저거보다 더 오래 가지 않을까 이제 생각합니다. 아, 진짜 오늘 땀을 진짜 많이 흘렸어.
이제 맞춰, 빨리. 가자.
자, 그러면
배는 자꾸 걷지 말고.
아, 더워. 자, 그러면은요.
가자, 이제 집에.
아, 내일이 토요일이네. 자, 내일부터 이제 태풍이 올라오고 고온 다습한 공기가 들이닥칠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면 저기 멍멍이 고생이니까 시원한 에어컨 틀어놓고 좀 말 안 해도 알죠? 유튜브나 보세요. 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